이어서 딜리셔스 파티 프리큐어의 하트 쥬시 믹서입니다. 이 제품은 딜리셔스 파티 프리큐어에서 프레셔스, 스파이시, 얌얌이 공격을 할 때 사용하는 무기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박스 앞면을 보시면 하트 쥬시 믹서와 프리큐어들의 일러스트들이 있고요. 이렇게 간단한 작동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하트 쥬시 믹서 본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하트 쥬시 믹서는 이름처럼 약간 믹서기를 모티브로 한 완구 같아요. 이렇게 위쪽부터 보여드리면 위쪽에 이런 레버가 있어요. 이걸 내리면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믹서기처럼 회전합니다. 가운데 이렇게 하트 파츠가 있고 투명하게 되어 있으며 아래쪽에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 이 위에 세 개는 프리큐어들의 개인 필살기예요. 그래서 가운데는 프레셔스, 동그라미는 스파이시, 짝대기는 얌얌, 이렇게 프리큐어들의 개인 필살기를 들을 수가 있고요. 아래로 돌려주면요, 단체 필살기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고요. 아래쪽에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데 AAA 건전지 3개가 들어갑니다. 뒷면에 전원 스위치가 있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시간상 합동 필살기만 보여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레버를 내리는 부분이 굉장히 재밌는 완구인 것 같습니다. 스위트 프리큐어의 힐링 체스트입니다. 이 제품은 이 스위트 프리큐어에서 이 프리큐어들이 단체 공격을 할 때 사용하는 아이템이에요. 박스 앞면을 보시면 이렇게 멜로디와 프리큐어들의 일러스트가 있고요. 이 힐링 체스트 사진이 있고요. 옆에는 힐링 체스트의 다양한 이 작동 방법들을 소개해주고 있고, 뒷면에도 이렇게 작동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래쪽에 이제 다른 프리큐어 완구들을 소개하고 있고, 위쪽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럼 곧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박스를 개봉하면 힐링 체스트 본체하고 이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어요. 설명서는 이렇게 한 장짜리로 구성되어 있고요. 힐링 체스트 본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힐링 체스트는 이렇게 박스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앞부분에 이렇게 페어리톤 문양이 있고요. 아래쪽에 음표들이 있고요.
옆면, 뒷면, 바닥 부분에 스피커하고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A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고요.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섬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 페어리톤 부분을 옆으로 돌리면 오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주면은 짜잔! 힐링 체스트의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금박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쁘고요. 여기 건반 부분은 이렇게 반짝반짝거립니다. 좌우에 이렇게 버튼이 있고 여기 이런 버튼이 있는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 페어리톤의 음성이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이 하트 버튼을 눌러주면요, 이 페어리톤을 뺄 수 있습니다. 힐링 체스트에 포함된 페어리톤은 크레센트 주얼이라고 아래쪽에 이제 얼굴이 따로 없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 이렇게 크레센트 페어리톤이 있습니다. 반짝반짝거려서 굉장히 예쁘죠? 이게 이름은 크레센트 주얼이지만 사실 페어리톤이랑 모양이 똑같아서 이 다른 일반 페어리톤을 여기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건반 부분은 이렇게 터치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필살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キュアメロディーだよ。鍵盤を押して遊びを選んでね。パワーアップ遊び。夢よ、すべての音の源よ。届けましょう。希望のシンフォニー。プリキュアスイートセッションアンサンブル。
정말 영롱함에서 영롱함으로 끝나는 힐링 체스트였습니다. 네, 이제 완구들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완구들은 토이플래닛이라는 가게에서 구매를 한 완구들이에요. 이 토이플래닛이라는 가게는 이 중고 장난감들을 매입을 받고 또 판매를 하는 그런 recycle shop이에요. 제가 우연히 알고리즘으로 토이플래닛 가게의 영상을 유튜브로 보게 되었는데 그 영상을 보니까 프리큐어 완구들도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일본 여행을 가면서 아, 여기도 한번 방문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호텔 체크인 하자마자 바로 지하철 타고 다녀왔습니다. 오가는데 고생을 좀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완구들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빛의전사 프리큐어의 프리티 코뮌입니다. 이 제품은 빛의전사 프리큐어에서 포롱이라는 요정이 이제 변신을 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는데요. 특히 애니메이션에서 포롱이 프리큐어들에게 레인보우 브레이스라는 아이템을 줄 때 이 아이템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프리티 코뮌의 디자인은 그 카드큐어하고 약간 패밀리 룩을 이렇게 이루고 있어요. 노트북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고 여기 포롱 얼굴이 있어요. 이 포롱 얼굴 플레이트를 이렇게 빼서 나중에 안쪽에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 왼쪽 부분에 이런 단자가 있는데 여기에 카드큐어를 끼워서 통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컴퓨터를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액정 부분에는 이렇게 액정하고 여기 메뉴들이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온 간단 설명을 보면서 작동을 할 수 있고요. 액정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동그란 홈이 있어요. 이 동그란 홈 속에 포롱 플레이트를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끼우면은 애니메이션의 그 모습을 완벽하게 <laughs> 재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플레이트를 끼우면은 커뮤니케이션 모드가 돼갖고 이 포롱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모드가 존재한다고 해요. 이것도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컴퓨터 아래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on off 스위치, 커뮤니케이션 버튼, 그리고 숫자 키, 뒤로 가기 버튼, 상하 좌우 버튼, 카드 슬래시 버튼, 그리고 마우스가 있는데요. 이 마우스는 따로 뺄 수는 없고 고정되어 있어요. 여기 카드를 슬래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가운데 부분을 열면 이렇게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이렇게 카드를 누르면서 안쪽에 넣어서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건전지를 넣어봤고요. 이렇게 마우스를 사용해서 포롱을 만지면서, 아이고, 저렇게 울 줄 몰랐는데 <laughs> 아무쪼록 이런 식으로 포롱을 마우스를 통해서 만지면서 놀아줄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모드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포롱 플레이트를 끼우고 커뮤니케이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포롱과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프리렛이라고 포롱이 프리큐어들한테 레인보우 브레이스를 줄 때 사용했던 카드인데요. 레인보우 브레이스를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자, 프리렛 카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약간 카드큐어의 컴퓨터 버전인 것 같아요. 카드큐어처럼 다마고치 형태의 완구를 좋아하신다면 이 프리티 코뮌도 재밌게 플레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미라클 컴뮨입니다. 이 제품은 프리큐어 맥스하트에서 루룬이라는 캐릭터가 변신을 한 상태로 등장한 아이템인데요. 이것도 다마고치 형태의 완구여갖고 이제 루룬을 돌봐주는 그런 형태의 완구인 것 같아요. 앞면에는 프리큐어의 로고가 있고 이렇게 미라클 컴뮨이라 써 있습니다. 핑크색에 이렇게 큐빅들이 다양하게 박혀 있고요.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AA 건전지 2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총 4개가 들어가는 거죠. 앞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컴뮨이 열립니다. 여기 액정이 있고 이렇게 스피커 부분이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하트카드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걸 이렇게 돌려서 하트카드를 스캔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티엘의 문양 12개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가운데 부분의 구슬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서랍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열어주면 버튼이 또 2개가 나옵니다. 이 버튼 2개는 이렇게 눌러지고요. 버튼 2개랑 이 구슬 버튼을 사용해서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건전지를 넣으면 화면에 루룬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구슬을 아래로 돌려서 루룬을 만지면서 놀 수 있는 모드가 있고요. 구슬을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루룬의 방을 구경할 수도 있고요. 미니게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미니게임을 통해서 이 루룬의 방을 또 꾸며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카드도 이렇게 스캔할 수 있는데 변신 카드를 한번 스캔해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홈 부분에 이 카드를 반대로 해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카드 스캔 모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면 카드 스캔이 됩니다. 한 번 더 스캔해 볼까요? 네, 이번엔 큐어 블랙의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이 구슬을 돌려서 작동하는 기믹이 굉장히 재밌는 다마고치 아이템인 것 같아요. 마지막 완구는 모후룬 인형입니다. 이 모후룬 인형은 마법사 프리큐어에서 프리큐어들이 변신할 때 사용하는 변신 아이템이에요. 봉제 인형이지만 작동이 되는 완구입니다. 사실 몇 년 전에 프리큐어 한국 방영 15주년 기념으로 프리큐어 변신 아이템들을 이렇게 작동해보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국내에 발매된 구름이 인형은 작동이 되지 않는 그냥 봉제 인형이어서 약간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토이플래닛 매장을 갔더니 모후룬 인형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5,000원 밖에 안 하길래 데려왔습니다. 구름이 인형 이렇게 복슬복슬하게 되어 있어요. 좌우에 이렇게 별 모양도 있고 이 손 부분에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서 작동을 합니다. 얘를 제거하면 링클스톤을 여기 장착할 수 있습니다. 뒷면은 평범한 곰인형이고요. 이 아래쪽을 이렇게 당기면 커버가 열려요. 이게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어서 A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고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건전지를 넣어서 바로 작동해 볼게요. 자, 다이아 링클스톤을 장착해서 변신해 보도록 할게요.
キュアプラパパダイヤミラクルマジカルジュエリー。二人の奇跡キュアミラクル。二人の魔法キュアマジカル魔法使いプリキュア。頑張れプリキュア。
네, 이렇게 마법사 프리큐어로 변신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부속품 아이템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마법사 프리큐어 극장판 특전으로 증정되었던 모후룬 링클스톤과 하트풀 링클스톤입니다. 보이다시피 개당 거의 2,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모후룬 링클스톤입니다. 영화에서는 모후룬이 큐어 모후룬으로 변신할 때 사용되었던 링클스톤이에요. 하트풀 링클스톤. 이 하트풀 링클스톤은 영화에서 프리큐어들이 공격할 때 사용했던 링클스톤이에요. 자, 그러면 레인보우 키리즈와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모후룬 링클스톤,
モフモフモフルキュアモフル。
다음은 하트풀 링클스톤.
みんなの願いよ。出会えた奇跡と惹かれ合う魔法と、そこから紡がれる幸せを。諦めない魔法。プレシャスブレス。プレシャスブレスのフルフルフルフルリンクル。プリキュアハートフルレインボー。キュアップラパパ虹の彼方に。
이 극장판의 모습을 완구로 잘 재현한 링클스톤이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미라이 크리스탈입니다. 먼저 미라이 크리스탈 화이트입니다. 이 미라이 크리스탈 화이트는 허그땅 인형에 포함된 미라이 크리스탈이에요. 이 하얀색 디자인이 정말 예뻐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허그땅 인형을 사기에는 좀 아깝더라고요. 근데 우연히 토이플래닛에 갔더니 이걸 단품으로 팔고 있어서 바로 데려왔습니다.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미라이 크리스탈 큐어 옐과 큐어 블랙 버전입니다. 이 미라이 크리스탈은 딱 블랙하고 옐이 그려져 있는 미라이 크리스탈이에요. 이 미라이 크리스탈은 허그또 프리큐어 극장판을 보면은 주는 특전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핑크색 메탈릭으로 도금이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리큐어 15주년을 기념하는 미라이 크리스탈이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프리아트와 한번 연동을 해볼게요. 먼저 미라이 크리스탈 화이트,
未来クリスタルキュアエールだよ。ハグさん大好き。
다음은 미라이 크리스탈 옐 앤 큐어 블랙,
未来クリスタルハグっとプリキュアプリキュ集合や。よっしゃー、プリキュア。
드레스업킷 프리마베라인데요. 전 사실 예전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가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것보다 도금 상태가 조금 더 좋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건 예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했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올리진 않겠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스노우 하트 클링입니다. 제품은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 극장판을 관람하면 증정되는 아이템이었다고 하는데 영화에서도 이 스노우 하트 클링을 사용해서 필살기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다른 미라이 크리스탈이나 링클스톤은 2,000원 정도 했었는데 요거는 최근에 나온 거라 그런지 4,000원 정도 했습니다. 자, 스노우 하트 클링입니다. 이렇게 눈 결정 모양을 하고 있고요. 옆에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반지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스노우 하트 클링을 트로피컬 하트 드레서와 연동해 보도록 할게요.
スノーハートクルイング、おめかしアップ。5つの力、心を溶かせ。プリキュアハートシャイニングオーケストラ。ビクトリー。
네, 이렇게 2023년 일본 여행에서 사온 프리큐어 굿즈들을 하나씩 소개해봤는데요. 최신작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 완구부터 빛의 전사 프리큐어까지 다양한 프리큐어 시리즈의 완구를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이런 극장판 특전은 은근히 구하기 힘든데 이번에 이렇게 저렴하게 구해갖고 정말 기쁘네요. 마지막으로 이번 여행에서 사온 완구들 중에서 저의 최애를 하나 뽑아보자면 전 역시 이 스카이 미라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번 완구들 중에서 어떤 완구가 많이 드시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